삼십이 세 박지혜 씨와 남편 정민수 씨는 결혼 삼 년 차에 첫 아이를 얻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맞벌이 부부였기에 집안 곳곳에 홈캠을 설치해 아기의 안전을 확인하곤 했습니다. 시어머니 이정순 씨는 첫 손주가 태어난 이후 손주 사랑에 푹 빠졌고 자주 사진과 영상을 요청하며 손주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지혜 씨는 정순 씨의 지나친 간섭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아가, 애 젖병 소독은 꼭 했지. 애가 요즘도 그렇게 밤에 자주 깨니? 간밤에 손주가 꿈에 나왔다. 혹시 감기라도 걸린 거 아니니?
지혜 씨는 시어머니의 잦은 잔소리와 과도한 관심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혜 씨는 평소처럼 스마트폰으로 홈캠을 확인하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홈캠 앱에서 이상한 시간대에 새로운 기기가 연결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이 떴던 것입니다.
민수 씨, 당신 우리 집 홈캠에 뭐 연결했어?
남편은 깜짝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나 그런 거 한 적 없는데.
부부는 이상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홈캠을 확인했지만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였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알림은 계속해서 이상한 시간에 뜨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지혜 씨는 시어머니의 이상한 발언에 섬뜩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가, 어제 우리 손주가 거실에서 넘어졌더라. 괜찮은 거지?
지혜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저희는 말씀드린 적 없는데요.
시어머니는 당황한 듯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 네가 사진 보내준 걸로 착각했나 보다. 내가 괜한 소리를 했네.
그러나 이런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손주가 침대에서 뒤집기를 시도하다 넘어졌을 때 거실에서 장난감을 던지며 놀 때마다 시어머니는 우연히 알았다며 이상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지혜 씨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지혜 씨는 홈캠 회사의 고객센터에 연락해 최근 접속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기록을 확인한 결과 예상치 못한 접속 장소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시어머니 정순 씨의 집 주소였습니다. 지혜 씨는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를 찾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혹시 저희 집 홈캠을 연결하신 적 있으세요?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결국 실토했습니다.
내가 너무 손주가 보고 싶어서 그랬다. 너희가 맨날 바쁘고 사진도 안 보내주니까 내가 어떻게 손주 얼굴이라도 보겠니?
지혜 씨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어머니, 아무리 손주가 보고 싶으셔도 저희 허락 없이 이런 행동을 하시면 어떡해요? 이건 명백한 사생활 침해예요.
정순 씨는 눈물을 흘리며 변명했습니다.
난 그냥 우리 손주가 잘 있는지 보고 싶었을 뿐이야. 너희가 그렇게 날 밀어내는 것 같아서 너무 외로웠어. 그게 그렇게 죽을 죄니?
지혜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외로우시다면 더 자주 찾아뵙고 연락을 드렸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저희 집을 훔쳐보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남편은 어머니를 두둔하려 했지만 지혜 씨는 단호했습니다.
여보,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간섭하신다면 당신하고 더는 못 살아요.
정순 씨는 그제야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지만 이미 며느리와의 신뢰는 크게 흔들린 상태였습니다. 결국 지혜 씨는 홈캠을 모두 철거하고 시어머니가 접속하지 못하도록 모든 계정을 변경했습니다. 정순 씨는 이후로도 손주를 보고 싶다는 핑계로 자주 연락했지만 지혜 씨는 더 이상 자신의 허락 없이 시어머니가 집안에 발을 들이는 것조차 금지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사생활을 침범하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그 선을 넘는 순간 가족도 관계를 잃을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해요.
시어머니와의 갈등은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았고 가족 관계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